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현대 오톤 메가트럭 차량 덤프 구변 완료되었는데요. 적재함 길이 삼 미터로 제작한 차량입니다. 입고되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오 톤 메가트럭 덤프트럭 구변 완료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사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며 현재 운행거리는 십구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차량인데요. 저희가 관공서에서 징계 차량으로 운행하던 차량을 매입하여 축간거리 이동 없이 덤프트럭으로 구변 완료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재함 길이 삼 미터로 롱덤프로 제작되었으며 덤프 구변 시 신품 적재함의 정품급 실린더와 피티오 장치 역시 모든 부분을 신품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정품 덤프와 동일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덤프는 새 덤프를 적재하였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깨끗한 뭐 세차 그대로 모습이고요. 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시운전해서 경정비를 완료하였고 도색이나 성능 점검까지 완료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차량으로 이백팔십 마력을 기본적으로 출시한 차량이고요. 요소수가 들어가며 매연 절감장치 기본 장착되어 출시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험한 현장을 많이 드나드는 덤프트럭 특성상 타이어 상태도 중요한데요. 앞타이어, 뒷타이어, 앞뒤 모두 트레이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구매하시면 현 상태에서 교체 없이 바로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프레임도 저희가 경정비를 완료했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인데요. 십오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식이 전혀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 저희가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하였기 때문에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덤프를 작동하는 레바입니다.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차량이며 롱덤프로 제작 완료한 차량입니다. 이제 막 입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시운전 해보시고 그 구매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덤프 작동 또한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차량입니다.
덤프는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십구만 킬로미터 운행 중인 롱덤프 제작 차량입니다. 입고하면서 경정비는 물론 성능 점검을 완료하였기 때문에 바로 현장에 투입해서 전혀 무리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소개드리고 있는 덤프트럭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덤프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덤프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